미래 에너지의 새로운 주역 아모지, 그린 암모니아 수소 기술이 여는 세상. 안녕하세요, 독자 여러분. 오늘은 지속 가능한 에너지 혁명의 최전선에 있는 흥미로운 기술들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바로 아모지라는 혁신적인 스타트업과 함께 그린 암모니아, 그리고 크래킹, 수소엔진, 수소연료전지 기술이 어떻게 우리의 미래를 바꿀 수 있는지 함께 살펴보시죠. 일. 아모지 암모니아 기반 무탄소 기술의 선두주자. 아모지는 미국 뉴욕에 본사를 둔 스타트업으로 암모니아를 활용한 무탄소 에너지 시스템을 개발하며 전 세계적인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선박, 트랙터 등 대형 운송수단의 탈탄소화를 목표로 암모니아 기반의 동력 시스템을 구현하고 있습니다. 아모지는 이미 글로벌 투자사들로부터 대규모 투자를 유치하며 그 기술력과 잠재력을 인정받았습니다. 이들의 비전은 단순히 에너지를 넘어 지구를 위한 깨끗한 에너지 생태계를 구축하는 데 있습니다. 이. 그린 암모니아 수소를 저장하고 운반하는 친환경 열쇠. 수소는 탄소 중립 시대의 핵심 에너지원이지만 저장과 운송이 어렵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때 등장하는 해결책이 바로 그린 암모니아입니다. 암모니아는 질소 원자 하나에 수소 원자 세 개가 결합한 화합물인데요. 그린 암모니아는 생산 과정에서 재생에너지를 백 퍼센트 활용하여 온실가스 배출이 전혀 없습니다. 또한 수소보다 액화 온도가 높아 상온에서 액체 상태로 쉽게 저장하고 운송할 수 있으며 단위 부피당 수소 저장 밀도가 액화수소보다 일 점 칠 배나 높아 효율적입니다. 기존 암모니아 운송 인프라를 활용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이죠. 이처럼 그린 암모니아는 수소 운반체로서 수소 경제 시대를 앞당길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할 것입니다. 삼. 크래킹은 암모니아에서 수소를 얻는 기술입니다. 그럼 그린 암모니아에 저장된 수소는 어떻게 다시 꺼내 사용할까요? 바로 크래킹 기술을 통해서입니다. 크래킹은 암모니아를 고온에서 촉매와 반응시켜 질소와 수소로 분해하는 기술입니다. 이 기술을 통해 필요한 곳에서 암모니아를 수소로 전환하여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아모지 또한 효율적인 크래킹 기술 개발에 집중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청정 수소를 최종 소비처에 공급하는 통합 솔루션을 제공하고자 합니다. 사. 수소 활용의 두 가지 방식 수소 엔진과 수소 연료전지. 추출된 수소는 크게 두 가지 방식으로 활용됩니다. 수소 엔진은 수소를 직접 연소시켜 동력을 얻는 방식입니다. 기존 내연기관과 유사하게 작동하며 부산물로 물만 배출되어 친환경적입니다. 탄소 배출 없이 동력을 얻을 수 있다는 점에서 내연기관의 지속 가능한 대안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수소 연료전지는 수소와 산소의 전기화학 반응을 통해 전기를 생산하는 장치입니다.
연소 과정 없이 높은 효율로 전기를 만들며 부산물 역시 물입니다. 소음이 적고 오염 물질 배출이 전혀 없어 자동차, 드론, 선박, 발전소 등 다양한 분야에 적용될 수 있는 친환경 에너지 솔루션입니다. 우리나라 역시 연료전지 기술 개발에 박차를 가하며 글로벌 경쟁력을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오. 지속 가능한 미래를 향한 통합 솔루션. 아모지는 이 모든 기술을 통합하여 청정 에너지 생태계를 구축하고자 합니다. 재생에너지로 만든 그린 암모니아를 운송한 뒤 크래킹 기술로 수소를 추출하여 수소엔진이나 수소연료전지에 공급하는 것이죠. 이러한 통합 시스템은 특히 해상 운송이나 대형 산업시설처럼 탄소 배출량이 많은 분야에서 강력한 대안이 될 것입니다. 대형 선박이 그린 암모니아를 연료로 사용하여 완전히 무탄소로 운항하는 시대가 곧 현실이 될 수 있다는 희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구온난화와 기후변화에 맞서 탄소 중립 사회를 실현하려는 인류의 노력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아모지와 같은 혁신적인 기업, 그리고 그린 암모니아, 크래킹, 수소엔진, 수소연료전지와 같은 선도적인 기술들이 바로 그 노력을 현실로 만드는 핵심적인 역할을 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독자분들께 미래 에너지에 대한 흥미로운 통찰을 제공했기를 바랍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